갈리오 신스킨 보셨나요? 아, 그 메카 갈리오 그거 봤어요. 제가 또 overfarming 갈리오도 하다 보니까 나오면 바로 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마음을 다잡으려고 오늘 현질을 좀 많이 했거든요. 오늘 이제 만당님식 볼리베어도 제가 하려 했는데 그거를 방송 안 하느라 못했지만 이제 새 시즌 되고 이 혹한의 손길? 그것도 버프 돼가지고 볼리베어도 이제 만당님식 볼리베어 하려고 제가 스킨도 샀습니다. 아니 top 자크가? <laughs> 그 형이면 뭐하지? 만당님식 볼리베어 한번 해보고 싶긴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정글 와도 2대1 이겨줄만 해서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만당님식 볼리베어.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점화석 2개 올리고 연운 간 다음에 비사지가 낫나? 이러면 이런 판은? 1코어. 혹한 연운 채우기 전에 얼심 가야 된다. 근데 얼심은 이 판에 별로 맛이 없잖아요. 자크 상대라. 연운 올리고 정령의 형상 1코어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건? 만당님이 무조건 도란 방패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안 죽는 게 목표? 약간 그런 느낌이라 3코어 딱 전성기에 캐리한다는 마인드로. 나이스 플래시. 텔을 먼저 뺐다. 라인만 밀어넣고 싶은데. 딜교 좋다. 여기까지 하고 집 가자. 키아 나온다. 텔 복귀하고 이번 턴에 overfarming 턴을 한번 잡아보죠. 그러면 자크는 텔이 없는데 저는 이제 텔로 먼저 온 거니까 라인에 다음 라인까지 쌓아서 이제 overfarming 가는 느낌이에요.
러
top 그래도 계속 주도권 있죠. 픽 되게 잘한 것 같아. 갱 위험도 없고 볼리베어가 만당님식의 또 새로운 템트리로 떡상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 챔피언이. 무리하진 맙시다. 상대 정글이 top이라는 콜이 나와서 딱 딜교만 밀어주고 계속 주도권 챙겨준다는 마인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다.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laughs> 와우. <laughs> 만당 타임. 아, 씨. 좋았어. 응, 거기로 쓴 거 다 보여. 어! 오! 갱까지 흘렸어. 징크스 궁도 뺐어. 다 했어. 다 했어 진짜. 스펠을 이미 써서 신발의 효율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점화석 하나 더 사고 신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템 올립시다. 이거는 빌드업이 좀 좋았죠. 한 턴 풀을 빼두고 다음 턴에 딱 잡는. 아주 정석적인. 나이스. 풀 또 뺐다. 이제는 2대1도 이길만 해가지고 까쿠시하고 내가 유충 쪽 시야를 한번 잡아주자. 암베사는 용 가긴 하는데 그냥 일단 시야만 따주는 느낌으로.
형제가 저들에게 물었건만 저들은 그 속에 불씨를 잃어버렸다.
다이브 각인데? 공 5초. 아씨! 야, 이거 왜 안 켜졌어? 아, 이거 설정 초기화 됐네. 라이엇 진짜. 아, 챔피언만 조준이 꺼졌어. 새 시즌 된다고 내 그걸 갈아버리면 어떡해 라이엇. 챔피언만 조준을 이렇게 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겠다. 키아나 와서. 키아나 top이에요. 슬프네. 내 솔킬각 한번 놓친 거.
내가 가는
이놈? 응? 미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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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데? <laughs> This is 만당 타임? 점프 할 것 같거든요. 어딘가에서. 미니언이랑 같이 서있지 맙시다. 어? 그래서 이래서 제가 미니언이랑 같이 안 서 있었어요. 그냥 미니언이랑 같이 서 있으면 라인까지 지워지면서 포탄 맞기 때문에. 퀘스트도 야 벌써 깼다. 솔킬 따니까 금방 깨네. 응? 월, 월, 월. 월, 월. <laughs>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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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만당. <laughs> 그냥 이 녀석이야. 젤리 돼버려 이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바이 쫀득 쿠키 만들어버려. 에이, 부자다 부자. 근데 연운이 아직 안 차서 그냥 비사지 이거 바로 올려버려야겠다. 아, 그냥 지금 벌써 센데? 템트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깡 체급이 높다 볼베가.
쫑쿠 일로와. 내 이놈. 쿠바이 쫀득 쿠키. 3렙 차가 나는데? 이 snowballing이 엄청 심해진 것 같아 진짜 이번 시즌. 야, 벌써 3렙 차가 나면 어떡해. 이거 옛날 그 롤 돌아왔나? 라인전 인생 망하면 진짜 끝없이 망하는?
조물은 사라져도
텔 25초니까 정비한 다음에 전령 싸움에서 게임을 터트려야 될 것 같아요. 제 체급을 이용해서.
저들이 발디르를 부르는군. 브레이스토미에 이게 바로 훌륭의 방식이지.
와, 근데 이 템트릭 진짜 말 안 되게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다이브 하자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이브 해야 돼. 전령 풀자 그냥. 야, 안배사도 정신 차려야 돼. 포탑 살아있어.
이거 영 별론데.
다행이다. <laughs> 아니, 전령 풀고 하자는 뜻이었는데 이거는 절망을 가고 그 다음 얼심을 갈까? 3코어가 좀 고민이네. 야, 쉴드량 봐 이거. <laughs> 게스트 바로 까줄게. 쫀득 쿠키 녀석. 쿠키 내놔. 쿠키 내놔 이 녀석아. 한 입 더 내놔. 와, 근데 leveling이 진짜 이번 시즌 다르긴 하다. 야, 14렙이다. 6.9, 6.9, 6.9, 6.9, 6.9, 6.9 내놔. 아! <laughs> 이게 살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일단 부숴. 나 죽은 듯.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좋은 교환이죠? 나 제압이었으면 별로였는데 제압 아니어가지고 심지어 아래도 잘라버리고. 아, 이거 용 먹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아지르 top이다 그냥. 그냥 top에 텔 써야겠다. 와, 근데 이거 저 처음 해보거든요? 만당님 템트리 진짜 좋은데? 이거 3코어 뜨면 얼마나 센 거야? 이거 절망도 이번에 약간 버프식으로 돼가지고.
뭐야 이거, 나 춤췄어 방금. 볼베도 신난 거죠 이거. 아, 나에게 이런 엄청난 템트리가 생기다니.
처치했습니다.
난이도 어떤 거 같냐요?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 볼리베어 라인전은 그냥 날먹챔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쉽고 이게 3코어 타이밍의 고점이라고 하니까 그때 좀 한번 봐볼게요 한번. 일단 얘가 막 잭스 같은 거나 뭐 카운터 당하는 거 아니면 라인전 질 일이 거의 없어. 패시브도 라클 너무 훌륭하고. 잠깐만 싸운다. 근데 별로 안 좋아 보이냐 구도가? 카운터 오면 할만한가?
적을 처치.
만당 일로와.
더블 킬.
유치하다 임마. <laughs> 응차 응차.
도저히 막을 마무리.
좋은데? 야, 볼베 그냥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 이거? 그리고 이게 지금 메타에 더 좋은 것 같은 게 보시면 상대 징크스도 꽤나 잘 컸거든요? 근데 이게 3렙 차가 나버려. 이게 top이 레벨이 훨씬 빠르다 보니까 퀘스트가 경험치 더 줘서 형 체급이라는 거임 지금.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지금 4000이에요. 근데 보호막 강타랑 힐로 계속 살면서 딜은 계속 넣어. 그러니까 볼베가 지금 메타에 꽤나 괜찮은 듯?
감싸며
이분 투라인 파밍 했나요? 왜 레벨이? 아, 이 판은 투라인 파밍 안 했는데 솔킬을 많이 따서 퀘스트가 좀 빨리 깨져가지고 경험치 증가 효과를 빨리 받아버려. 야, 16렙이다. <laughs> top 3렙 차임. 같은 top이어도 내 성장력은 다르다고? 이게 내가 이번 시즌을 기다린 이유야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물론 그냥 까불어 볼게요. 응, 쉴드 데미지 뭐임 이거. 까불이 해볼게. 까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두점프 네 이놈. <laughs> 아니 이거 죽질 않아 이거. 뭘 만드신 겁니까 만당 선생님. 그리고 이거 제가 예전에 얘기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만당님 초창기 구독자입니다. 그 영상 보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2018년인가 2019년에 올린 옛날 볼리베어 매드 무비가 있거든요. 거드라 하는 그거 보고 볼리베어로 다이아 갔습니다.
이거 볼 때마다 아이빵의 대난시네.
인생 첫 다이아. 아니 안 죽어.
야, 나 살려줘봐. 나 살아. 레오나야, 날 포기하지마. 난 산다는 거임. 만당이라는 거임. <laughs> 만당 만당 안 죽어 볼베가.
전장의 지배자.
<laughs> 가자 가자. <laughs> 그냥 버그 캐릭이 돼버렸어 나.
이 천둥으로 외치나니
17렙 24분 17렙. 상대 원딜이랑 4살 차이. 쉴드량도 이게 최대 체력 비례라 거의 1000 넘을 것 같은데? 응? 여기까지 나온다고? 미쳤지? 킬각. 홍크 틀어. 만당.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괴물임. 이상해.
전장의 화신. 수 없습니다.
부숴 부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끝났네. 야, 그리고 더 좋은 게 이게 이템테리가 후반에는 힘이 빠지는데 중반이 3코어 타이밍에 굴리는 거라고 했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요즘 5판 해보니까 메타가 3코어 때 딱 끝나 게임이. 아, 이거 이번 시즌 더 히트인데 이템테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니 예? top 5000골 차이? 25분 게임 딜량 거의 4만. 아, 볼베 신을 뵙습니다. 아니 내 사이온을 뺏었어. <laughs> 이러면 비밀 병기를 하나 준비하긴 했거든요. 바로 그것은 top 케인입니다. 이 케인이 신템이 나왔어요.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선혈 포식자를 대체할 만한, 옛날 월식을 대체할 만한 그럴 템이 나왔다고 했거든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판에.
네 능력을
아니 뭐야, 상대 top 그랜드 마스터 사이온 원챔이다. top 붕이를 만나버림. 어떡함, 장인 만남. 물조끼 사이온은 별로거든요. 그냥 도란 검사자. 이번 시즌 템포가 빨라서 이제 도란 시리즈 사야 될 것 같아. 뭔가 골드 조금 아껴서 snowballing 하던 그게 좀 사라지고 되게 빠릿빠릿한 메타 같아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나 이거 케인 버그 걸렸네. 케인 Q 쓰는 소리가 계속 들려. 그냥 하겠습니다. ASMR 느낌으로. 제접할 수가 없어요. 원래는 지금 제접해도 되는데 미니언이 벌써 생성되고 있어. 제접도 할 수 없음. 버그 걸려도 그냥 진행해야 돼. 아, 이거 W 맞으면 안 되는데. 쉴드는 이렇게 까줘야 됩니다. 맞으면 안 되거든.
야, 뭔가 잠만, 야, 뭔가 이상한데? 아니, 원래 지금이면 minion overfarming을 갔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미니언이 빨리 오지? 이상. 아니, 원래 가면 됐거든요? 야, overfarming 못 갔어. 뭔가 달라졌어. 아, 미니언 속도가 빨라졌어요. 아, 케인식 투라인 밀고 overfarming이 안 된다니. 상대 top이 저마텔 사이온이라 좀 조심해야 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끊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쓰면 Q를 맞아서 집 못 가게 한 건 좋죠. 할만한 라인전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에씨. <laughs> 너플 없지. 내가 사이온을 얼마나 했는데 이 녀석아. 아, 근데 얘가 라인 저 사기침. 아, 솔킬 따는데 라인 이득 봤어. 아, 개이득 보고 개 잘했는데 사이온님 챔피언이. 아, 이거 사자. 이게 쇼진 먼저 가는 게 좋을지 신템 가는 게 좋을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거든요. 끝없는 갈망. 근데 이게 체력 안 달려있어서 안정성이 좀 딸려서 이코어로 가는 게 나을 듯. 이거는 어차피 미니언 3마리라 그냥 대충 W로 먹고 overfarming 가는 게 좋아 보이죠. 이렇게 있다가 간다. 미니언이 개빨리 오고 있어. 빨리 가야 돼. <laughs> 아, 이 게임 템포가 확실히 빨라지게 조정을 했다는 게 느낌이 드네. 얘들아, 정글 아래인 것 같다. 뭐야, 우리 원딜 프레이님이었잖아. 지금 보니까 죽기 장인 샵1이었음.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말해줬는데 누누 아래라고. 내가 overfarming으로 다 알려주고 있는데. 일단 overfarming 합시다. 누누 bottom이니까. 아, overfarming 역시 좋죠. <laughs> 사이온도 overfarming 한다. 여기에도 와드가 있네요. 박아볼까요? 하면 상대 정글이 다 보여. <laughs> 이거 여기 위치 괜찮네. overfarming 하라고 만들어둔 위치인데? 원래는 상대 쓰라고 만들어둔 자리지만. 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정글 계속 밝혀주면 이거 개꿀 아님? <laughs> 야, 아직까지도 시야가 보여. 아니, 상대 정글 맵 핵 쓰고 있어요. 저 진짜로. 사이온이 우리 팀 정글을, 아이고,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이게 민병대가 바뀌어서 이 라인까지 쭉 지속이 돼요. 그래서 라인 복귀가 굉장히 빠릅니다. 좀 위험하긴 한데 누누가 올 것 같긴 한데 그냥 드리블 해준다는 마인드? 나한테 오면 유충턴 밀려가지고 우리 팀 이득 한번 볼 수 있거든요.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러면 제리가 잡으러 올 수도 있어서 집 갈게요. 이거는 여기서 라인이랑 같이 가면서 사이온을 좀 때려가지고 다르킨 변신을 하자. overfarming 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거 와볼래 얘들아? 나이스, 걔 깠다. 궁만 막으면 돼. 왔다. 아이고, 이것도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차서 이거 때려야 돼. 미니언 먹지마 이 녀석아. 어우, 이 사기챔 <laughs> 다 먹었어. <laughs> 하지만 다르킨 변신이 됐다는 거. 흰넛도 에디 상대로 그냥 무관심으로 하던데 저렇게 하는 게 맞나. 근데 overfarming 하는 거 진짜 잡으러 오는 게 손해일 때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지금 거의 challenger queue죠. 프레이님 있는데. 근데 안 잡으러 온다는 거. 또 가자 또 가자. <laughs> Overfarming 또 가자. 이거 와드를 이제 아무데나 안 박고 좀 아껴놨다가 아까 그 와드 박으라고 만들어준 그 위치에 박는 게 좀 이득인 것 같다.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아이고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엄청 잘 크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가 나 잡으러 올 수도. 빨리 먹고 빼야겠다. 자, 여기다가 또 박아주고. 호호. 응, 거기로 안 가? <laughs> 텔 쓰고 도망가야. 어그로 개 끌고 있음. <laughs> 바이바이. <laughs> 아직까지 거기 있는 줄 안다 이 녀석. <laughs> 응, 안돼. <laughs> 개재밌네 그냥 롤. <laughs> 새 시즌에도 역시 메시. <laughs> 그동안 우리 팀 또 이득 봐주고 정글 위치 이거 여기 와드 박은 걸로 계속 알려주고, 이거 뭐 완전 나를 위한 시즌이야 진짜로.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정글 모습이 계속 보임. 아까 박은 와드에. 이상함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더블 킬.
까비. 어차피 이러면 이 교환이면 제가 이득이야. 왜냐면 사이온이 집을 안 가면 다이브각이 나오고 텔을 아까 썼기 때문에. 아, 근데 열매 먹었다. 그래서 이득이었는데 응, 안돼? <laughs> 다 느낌이 와. 다 느낌이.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누누 내려간다. 아칼리도 아래고 누누 아래인 게 보였으니까 overfarming 또 가고. 쉬워 롤이. 5만 가지 overfarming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분당 CS 10개 또 넘어주고요. 롤계의 임성근. <laughs> 전장이라니까요, 전장. 진짜 5만 가지 overfarming 비법을 알고 있어 나. 대포 놓치는 법도 알고 있음. 자, 이 잘 익은 포탑을 한 대 싹 쳐주세요. 아. <laughs> 맛있고 이제 퀘스트까지 깨주고. 나 잡으러 올래? 어떡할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미드가 죽었네? 우리 미드가 죽었네요. 텔도 없네. 자, 그러면 아, 에이, 왜 이러실까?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아, 내 투라인 overfarming을 방해했어 이 녀석이. 시즌 첫 투라인 overfarming 할라 했는데 이거 이제 퀘스트 완료하면 경험치 퍼센트로 더 줘가지고 완전 개이득인데. 전령 싸움 해볼까? 나 엄청 센데? 나 탄다 그냥? 탄다? 뒤잡아주고 아칼리를 노리죠? 여기 맞췄다!
적을
잡아주고 귀여운 유미까지. 유미 잡아주고 위에 갈게. 쭉가 쭉가 쭉가. 다르킨 전성기.
도저히 막을 수
그렇지. 포탈 위치가 너무 좋았다. 포탈 탄 그 떨어지는 위치가. 13레벨? 이제 top이 레벨이 확실히 빨리 오르더라고요. 지금 레벨이 되게 이상하게 높긴 하죠. 우리 팀 다 11렙 이런데 혼자 13렙임. 첫 포탑이다. 첫 포탑 골드가 다시 돌아왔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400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잠깐만, 누누가 오고 있어서 지금쯤 W 써주고, 드리블 다 해. <laughs> 다 알고 있어. 갔다 올까요? 나온다! 그 템! 신템 나온다! 끝없는 갈망. 강인함, 모든 피해 흡혈, 스킬 가속, 상대 킬 따면 모피흡 15%. 그냥 케인을 위한 템이죠. 텔 있습니다. 강화 텔포 있습니다. 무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써줄게. 와, 잘 끊었고, 벌써.
적을 처치.
일로와. 오!
학생 중
Let's go!
더블 킬.
모든 피해 증가됐거든요. 아! Let's go! <laughs> 야, 맛있는데? 뭔가?
미쳐 날뛰고
맛있는데? 이게 아타칸 없어진 게 좀 체감되네? 원래 이때쯤에 이제 아타칸 먹으러 가는 콜이 나오는데 그 대신 바론이 좀 있으면 나옴.
늘 배고프게.
끌어봐, 끌어봐. 정복자 싸웠거든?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블리츠 잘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론 갈래? 바론이 이제 20분에 나와, 얘들아. 아, 서렌. <laughs> 서렌까지 템포가 빨라버림.